아, 대파 대파.
대파 875원이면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대통령 농락한 거죠. 대통령이 왜 지금 물가 점검을 하고 있습니까? 사실 여당의 가장 큰 적은 야당이 아닙니다.
네.
여당의 적은 경제입니다. 항상 그래왔습니다. 제가 볼 땐 이 행사를 기획한 관료들이 어떻게 보면 장난을 친 거죠. 그야말로 대통령 앞에서. 이건 전 엄중하게 전 대통령실에서 해당 부처와 해당 공무원을 엄중하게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뭐 날라왔군요.
네.
아, 대파 대파.
대파 875원이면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850원짜리 맞습니까? 아니요! 5,000원이랍니다. 5,000원. 돈이 돌아야 경제가 살지 않습니까? 이렇게 서민들한테 예산을 지원하면 돈이 돕니다. 소비 승수 효과라고 해요. 이 무식한 양반들아. 서민들에게 돈을 쓰면 곱하기 몇 배씩 효과가 난다. 이거 애정이 없어서 그래요. 관심이 없어서 그래요. 무식해서 그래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네.
아니, 좌파 우파가 문제가 아니면 대파가 지금 서민 민생이 중요합니다. 아, 제가 민생 토론회 하고 있잖아요.
네.
브리핑 하세요.
예. 그러니까 이른바 이제 대파 영끌 할인 논란이 있었죠.
네.
대통령이 간 그날 마트에 간 날 대파 한 단에 875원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를 했다는 논란이 있었고요.
네.
실제로는 그 대파가 4,000원대였다.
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쌀 수가 있나 이제 이런 다들 의심을 가졌죠.
아니, 너무 좀 과하게 하신 것 같아요.
네네.
예를 들어서 대파 한 단에 2,500원 이렇게 하면 차라리 그래 좀 할인 진짜 하나 보네 이런 생각이
네네.
약간 반값인가 보다.
좀 드는데 875원 이러니까 약간 좀 장난.
아니, 저는 사실
네.
네.
귀를 의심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주부라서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하나로마트에 갑니다.
네네네. 네.
좋은 데서 드시네요.
예, 그래서 예, 예?
<laughs> 국산 사랑하시네요.
<laughs>
아, 예, 예. 아니, 뭐, 기타 등등 마트도 갑니다.
네.
예.
네.
<laughs> 아니, 주부는 마트를 많이 다닙니다.
네.
그렇죠.
예, 애들이 많이 먹어요.
예.
예,
네.
예.
학령기 아이들이. 예. 아니, 근데 그 875원은 없었어요.
예. 아니, 그 예전에도 없었잖아요, 사실.
없던 가격이에요. 아니, 없었어요.
예.
대파 한 단에 875원은 아니.
아, 가보셨을 때?
예전에도?
이적진, 네.
이전에도
그래, 너무 싸다.
본 적이 없는 가격이다.
예, 예.
없어.
네.
예.
그런 경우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가끔 저는 사실 취재 때문에도 재래시장을 가거든요.
네.
가격을 알아보기 위해서. 재래시장에서도 없는 가격이고요.
음.
사실 쪽파는 더 비싸요.
아, 쪽파 비싸죠.
쪽파는 8,000원, 9,000원 이렇게 갑니다. 근데 이게 통상적으로 명절 때는 비싸요.
네.
그러니까 추석 때 비싸고 우리가 설 때 비싸거든요.
음.
근데 물가가 설 지나면 대충 내려갑니다.
네.
음.
그래서 사람들이 저희 어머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말씀하세요. 야, 명절 때 비싸게 너무 사지 말고 명절 끝난 다음에
음.
네네.
가격이 합리화되면 그때 사과든 뭐든 사라 이렇게
네.
음.
말씀하세요.
음.
그런데 이번에는 명절 끝난 다음에 더 올랐어요. 사과값도 더 오르고 배값도 더 오르고 대파값도 더 올랐어요. 예, 그랬는데 875원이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그날 밤에
네.
예.
이건 안 되겠다. 확인이 필요하다.
예.
하나로마트에 전화를 했습니다.
역시.
대파 물어보려고요?
얼마냐?
네.
대파값이 얼마냐? 그랬더니 어머 고객님 <laughs> 지금 할인카드 갖고 오시면 2,540원이고요.
그래도 싸네.
어.
그다음에 행사카드 아니시면 3,500원입니다.
네.
아.
그날 확인한 거예요.
네.
어허.
875원이라고 한 날, 요날.
바로 요날, 요날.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없는 가격이다.
아.
음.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어디냐.
음.
대통령님 우리 동네 마트도 와주세요.
네.
네.
예, 대통령님 오시면 예,
저희도 앙망합니다, 항상. <laughs>
네.
그러니까 예.
상암에 오시기를.
그러니까요. 와서 대통령 오면 대파값이 내려가네.
음.
대통령 특수.
네.
그러니까 예, 그래서 뭐 원정대를 꾸려서 가자 이런 얘기가 <laughs> 대파 원정대를
네. 원정대요?
어.
마련해서 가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겁니다. 근데 저는 여기에서 문제는 누가 이런 기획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예. 아, 예.
음.
대통령을 농락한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대통령을 완전히 바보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대파값도 모르는 대통령.
음. 음.
최소한 마트는 못 가신다 하더라도 바쁘시니까.
음.
네.
신문지면을 보더라도 방송에 나오는 뉴스만 보더라도 인터넷만 검색하더라도
네.
아. 그래.
대파값이 이 정도가 아니라는 것은 다 알 수 있는데 그것조차도 대통령한테 알려주지 않고 <laughs> 합리적인
네.
어.
가격이라니 이렇게 하면 민생이 어떻게 됩니까?
아, 진짜 그 말씀 맞는 것 같아요.
폭발을 합니다. 폭발을
음.
대통령이 바보 된 것 같은 느낌이 좀
해요.
맞습니다.
대통령을 완전히 바보로
있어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예.
만들었죠.
현장 가기 전에 보고를
전
예.
올리지 않나요, 대략?
올리죠. 올리는데 전 이것을 정말로 관료들이 아주 큰 잘못했다 생각합니다. 지금 말씀 전적으로 동일하고
예.
네.
대통령을 농락한 거죠. 대통령이 왜 지금 물가 점검을 하고 있습니까? 사실 여당의 가장 큰 적은 야당이 아닙니다.
네.
음.
여당의 적은 경제입니다.
음.
음.
항상 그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경제가 굉장히 힘들고 특히나 물가 관리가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음.
그것이 꼭 뭐 우리나라뿐만은 아닙니다. 지금 여러 가지 물가를 이제 압박하는 요인들이 국제적으로 여러 요소가 있죠. 전쟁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뿐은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물가를 잡기 위해서 사실 굉장히 정부에서 차원에서 여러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네.
음.
음.
그런데 뭔가 성과가 있는 듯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볼 땐 이 행사를 기획한 관료들이 어떻게 보면 장난을 친 거죠.
음.
그야말로
네네네.
아.
대통령 앞에서. 이건 전 엄중하게 전 대통령실에서 해당 부처와 해당 공무원을 엄중하게 저는 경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네네.
대통령이 현장을 방문한 이유는 현장을 통해서 정확한 그 물가라든지 현장을 알기 위해서 가는
그걸 파악하는 거지.
그렇죠.
건데 그것을 왜곡한다 그러면 사실은 정말 이건 큰 문제죠.
예예예예. 예.
그래서 이건 전 대통령 차원에서 굉장한 조치가 필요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음.
네.
들었습니다.
그리고 원 단위로 끝나는 것도 너무 좀 이상해.
저는 그래서 이거를
5원 단위.
875원?
네.
875원이 뭐야?
대파 사태라고 생각합니다.
대파
<laughs>
네.
사태.
이거 이 대파 사태를 수습하지 않으면
네. 네.
네.
윤석열 정부 국정운영 지지율 이제 매주 조사를 하는데 더
네.
네.
떨어집니다. 예,
아,
아하.
지지율 더 떨어져요.
그러니까. 예.
큰일 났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뭐 그런 여론들이 굉장히 작은 거 하나에 국민들의 마음이 확 돌아서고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저도 지금 맞습니다. 저도 지금 나온 이슈 중에 저는 이종섭 전 대사 문제보다 이 대파 문제가, 전 대사가 이종섭 대사 문제보다
예. 어쩌면.
네.
예.
지금 대파 문제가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실제
아하.
그래요. 예.
실제 저는 현장 취재를 이제 많이 다니는데
이 논란이. 예.
음.
그 어떤 그 이제 뭐랄까 정치인들이 와서 뭐 유세하거나 이러기 전에 제가 1시간 정도 미리 가서 현장 취재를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거리를 지나는 평범한 시민들을 만나서 이제 무작정 인터뷰를 하는 컨셉인데 100이면 100 물가 얘기하십니다.
네. 음. 네. 그렇죠.
그리고 사실은 특히 이제 젊은 청년층 노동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장인들이죠.
예. 음흠. 네.
결혼도 하고 싶고 아이도 낳고 싶은데 당장 자기가 받는 월급으로는 당장 자기 연명하기도 쉽지 않다 이거예요.
음. 음흠.
그러니까 밥 먹고 점심 먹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러면 벌써 15,000원, 2만 원 되거든요.
네네네. 예. 네네.
그런데 월급 빼고 다 오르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민생 물가가 정말 힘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물가를 잡는 게 사실은 정부 여당의 가장 중요한 미션입니다.
음. 네.
그런데 이 물가 문제에다가 또 포함되는 게 뭐냐면 지하철 값도 오르죠.
음.
가스비 오르죠.
공공요금 인상들.
그렇습니다.
네.
얼마입니까, 이상민 씨?
예.
지하철 요금 얼마예요?
자, 이상민 지하철 요금 얼마죠?
예.
얘기해 보세요.
출마 가능 여부 확인해 봅니다.
지하철 안 타, 택시 타고 다녀.
자, 이상민 지하철 얼마입니까?
지하철 요금 얼마입니까?
한 70원쯤 하나요?
<laughs>
<laughs> 1520원.
1,400원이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예, 1,400원.
예.
1,450원인가요? 지금? 아마 그럴 건데.
버스 얼마입니까?
아,
예.
버스 이상민 씨.
아니, 할인 카드를 이게.
버스요?
예.
아, 잘 안 들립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통신 상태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네네네.
네, 참 문제입니다.
예.
네, 문제가 많습니다.
예.
아, 왜 저만 이렇게 찍어서.
천사.
아, 너무 야속합니다.
예.
네.
네, 그러면.